배우분은요, 문이 열리고요. 배우 조정석 씨가 등장했습니다. 아, 영화 좀비딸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좀비가 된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빠죠. 정환 역을 맡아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신미국의 제왕 대출불가 배우로 저력을 끌어냈습니다.
네, 조정석 씨는 영화 엑시트와 파일럿에 이어서 올해 좀비딸까지 여름극장가에서 그야말로 눈부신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죠.
서머킹!
네, 영화계 서머킹!
예.
<laughs>
그렇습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 손인사 한번 보내주실까요? 예. 아, 손인사, 손 하트. 아, 좀비딸.
네, 오늘은 그전 이미지 유머러스하고 어떤 귀엽고 이런 느낌보다는 오늘은 좀 뭔가 좀 젠틀하고 멋진 이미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죠. 멋진, 멋진. 예. 왕자님 같은 조정석 씨.
네, 오른쪽도 한번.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하트 좋습니다. 손인사도 한번 딱 보내주시고요. 저기 맨 왼쪽에도 우리 많은 팬분들 계시는데, 예.
네, 줄 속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자, 포토월에서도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잠시, 예, 말씀.
네, 예.
아,
작품을 연이어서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흥행을 시키고 계시는데 늘 조정석의 선택은 옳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하고 있거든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 일단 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제 선택이 옳았다기보다는 관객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관객분들 어, 영화를 사랑해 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혹시 수상 가능성 몇 퍼센트 정도 예상하실까요?
퍼센테이지요?
예.
아, 잘 모르, <laughs> 잘 모르겠는데.
기대, 기대. 조금이라도 기대.
어, 아니요, 아니요. 조금이라도 어, 저희가 후보가 다섯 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다 나눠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공정합니다.
<laughs> 조정석 씨가 등장했습니다.
네.
아, 영화 좀비딸로 남우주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좀비가 된 딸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아빠죠. 정환 역을 맡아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며 신미국의 제왕 대출불가 배우로 저력을 끌어냈습니다.